안녕하세요. 실마리입니다. 새해 건강하시고 항상 웃는 일 많이 생겨서 행복해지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새해 첫날 아가이 한번 찍어볼게요. 이 아이는 둥근 빛이 후리대인데요. 어, 수영이 예쁘죠? 저 이런 수영을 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런 아이 제가 천 원 주고 구입했다는 거 아닙니까? 지금 몇 년 됐거든요. 한 삼 년 된 것 같은데 이 목대 이런데 좀 지저분하고 이러면 제가 목대 이런 데를 이렇게 잎장을 좀 떼주는 편이거든요. 그러면 이런데 다시 아가애들이 나오고 이렇게 되거든요. 누가 이거 천 원 주고 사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키웠다고 믿겠어요? 제 둥근 빛이 후리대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저번에 안 보여준 아이인데 블루애플인데 이제 물이 들어요. 이 아이가 합식이거든요. 이쪽 아이는 물이 많이 들었고 이쪽 아이는 지금 물이 들어가는 중인데 이렇게 이쁜 화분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요. 화분하고 블루애플 심은 거 멋있죠? 음, 이렇게 이 아이는 블루애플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샤, 샤, 샤이가이, 샤이가이, 일본에서 온 아인가 모르겠는데 샤이가이인데요. 이 아가 잎장이 얇아요. 잎장이 얇은데 잎장 얇은 아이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한번 가져왔는데 이 아이는 어, 가져올 때는 물이 이렇게 안 들었거든요. 근데 물이 점차적으로 이쁘게 들어가고 있는데 이 얇은 잎장이 애들이 굳어지니까 이 아이도 예, 두꺼워지네요. 그래서 다음에도 얇은 잎장이라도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어요. 이 아이는 샤이가이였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클로이라는 아이인데요. 제가 서울에 있을 때 같이 킵장에 있을 때 그 동생이 저한테 선물 줬거든요. 이 화분은 우리 농장에서 사장님이 직접 만드시는 화분 구매를 했고요. 이 아이가 엄마 몸 하나였는데 아기를 여기 이제 나왔잖아요. 이 얘도 지금 많이 컸어요. 근데 저는 이 아이가 저 구석에서 저, 저 요 구석에서 아기가 나오는 거를 제가 여기 있는 잎장을 다 떼줬어요. 이렇게 떼줬더니 그래야 이 아이가 얼굴로 빨리 내밀고 햇빛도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살잖아요. 숨통을 태우게 해놔야. 근데 이렇게 많이 컸는데 저 구석에 보니까 또 아기가 나오고 있어요. 예. 기특스러워요. 이 아이는 지금 일 년이 시월 이십사일 일 년 넘었네요. 넘었는데 물이 잘 안 드는데 이제 물이 좀 들려고 해요. 노르스름해지는 것 같아요.
클로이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천원짜리 백봉을 샀어요. 이 아이도 삼 년 넘었어요. 완전 푸른둥이 배추 이파리 같은 큰 애를 샀는데 이렇게 이제 물이 조금씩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. 얼큰이가 되었어요. 아이도 많이 달달이가 되어 가지고 예, 잎장도 도톰해지고 이런 화분에다가 제가 식재를 해놨는데 이 아이 목대도 제법 있죠. 이렇게 보면 예, 목대도 좀 있고. 근데 이 아이는 잎장 하엽 떼려면 두꺼워 갖고 완전 찌그리가 돼야 뗄 수 있겠더라고요. 이 아이 천원의 행복 백봉이었습니다. 그 다음 이 아이는 멀리서 홍매한데요. 이렇게 홍매한데 이 아이는 천원짜리 그때 두 포트 사갖고 이렇게 합식했는데 음 많이 풍성해지죠. 이렇게 왜 천원짜리 이런 거 사가 키울 때, 키워가지고 이렇게 풍성해지고 이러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근데 여기 한번 보세요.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잖아요. 이게 이 꽃대가. 근데 여기는 지금 웃자라 가지고 이리 돼 있어요. 그래서 저 웃자란 거를 안 잘라주고 잎장을 뗄 생각이에요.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느냐면 여기에서 이런데 빠글빠글 올라와요. 그리고 이 아이가 꽃, 꽃대인 것 같는데 이런 꽃대를 가만 놔두니까 이 아이처럼 이렇게 되더라니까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이 아이를 지켜보고 나중에 한번 결과를 다음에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. 이 아이 지금 수형이 무너지고 있어요. 오늘 물 주고 나서 끈으로 한번 어, 수형을 잡아줄 생각이고요. 이렇게 장미 코사지가 있는 이런 화분에 제가 심어줬는데 화분이 조금 낮은 것 같아요. 아이에 비해서. 근데 그냥 그냥 이대로 키우다가 봄에 조금 더 깊은 화분에 분갈이를 해줄 생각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초심이라는 아이인데, 아, 이 아이도 천원의 행복 아이예요. 천원 주고 샀는데 옆에 아이가 지금 일곱 개가 나왔잖아요. 근데 이 아이가 꽃대였거든. 꽃대. 제가 알기로 꽃대였던 것 같는데 제가 꽃대를 좀 안 잘라주는 편이거든요. 꽃 다 보고 잘라주고 하는데 이 아이 어떻게 해서 이게 일곱 개가 됐는지, 꽃대가 이렇게 아가야가 된 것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초심은 원래 이렇게 물이 안 드는 건지 모르겠네요. 천원짜리 행복을 이 예쁜 화분에 심어놔니까 너무 값나게 보이죠. 초심이었습니다, 이 아이는. 그리고 이 아이는 수연이 수연.
수연인데 얘가 얼굴이 너무 작아요. 대신에 따글따글한데 너무 왔는데 처음에 꼬질이, 꼬질이. 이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꼬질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크면서 하엽을 좀 떼주고 하다 보니까 오늘 하엽 정리 좀 했는데 이 애가 이제 조금씩 이제 깨끗해지는데 농장에서 올 때 완전 꼬질이, 예, 꼬질꼬질해서 어디 뭐 구석에 처박아 놨다가 판매를 했는지 그건 모르겠는데, 그래서 제가 지금 예쁘게 키우려고 노력 중에 있어요. 그 다음에 요 똑같은 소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원래 하나였거든요. 이 아이는 퍼릴 수연이에요. 퍼릴 수연 하나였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이 아이 하나였는데 이렇게 분지를 했어요. 두 개가 됐어요. 근데 지금 다시 또 이게 여기서 또 분지하고 있잖아요. 그죠? 와, 완전 득템. <laughs> 근데 이제 이, 이 아이 분지하고 나면 나중에 이 아이도 분지를 할 거예요. 그러면 엄청 풍성하겠죠. 이 아이도 천원의 행복이랍니다. 목대 한번 보세요. 이보세요. 분지, 분지를 해갖고 요렇게 됐다니까요. 처음에 이, 여기에 목대 하나였거든요. 이렇게 분지를 하더라니까요. 너무 기특스러워요. 그 다음에 음, 도테랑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쌍두 이런 걸 좋아했는데 어느 날부터 이렇게 외두가 이쁘더라고요. 아무래도 쌍두는 어, 뭐든지 갈라 먹어야 되니까, 영양분을 골고루 둘이서 갈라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성장하는데 느리게 되잖아요. 근데 제가 이거 삼천 원 주고 도테랑을 한 개 샀는데 얼큰이에요. 너무 이뻐요. 이게 안에 한번 보세요. 옹기종기 해가지고 애들 입장 나오려고 하는 거 너무 이쁘죠? 도테랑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인데 어, 이 아이도 어, 제가 생일일 때 나목님이 저한테 주신 선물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잊어먹지 않기 위해서 나목 선물 적어놨어요. 근데 색감은 아직 어, 이쁘게 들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퍼플로, 퍼플 색감으로 들겠죠. 이렇게 <laughs> 퍼플 샴페인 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한엽살루라는 아이인데 입장 한번 보세요. 꼬질이 꼬질이. 아, 안에는 이제 이 아이도 한엽으로 동글동글 나와요. 언제 이 아이가 이 꼬질이가 벗어날란지 내년 일 년 뒤에 되면 다 깨끗하게 피멍이 들, 드는 것 같은데도 이쁘게 안 드는 피멍 같아요. 이 아이도 이 지금 사두거든, 사두군생이거든요. 세 개, 이거 엄마까지 네 개. 사두군생인데 내년 봄 되면 조금 나아질 것 같고 가을 되면 예뻐질 것 같아요. 그때 가서 어떻게 성장을 하고 어떻게 변했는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이 아이 안 보여드릴게요. 안 보여드렸죠. 레드 다이아몬드인데 이쁘다육 사장님이 레드 다이아몬드나 이렇게 창 종류를 참 한엽으로 잘 키우시더라고요. 제가 문의도 하고 했는데, 근데 오늘 오니까 이거 한번 보세요. 가운데가 예, 너무 이쁘게 지금 나오고 있죠. 잎장도 오므라들면서 도톰하게. 근데 색감이 이 아이가 처음에 올 때 빨갰는데 이렇게 됐어요. 이 색감은 뭐 조금씩 변하고 하더라고요. 네, 나중에 또 뭐 한 한 달 지나면 또 예쁜 색으로 돌아오고 할 거예요. 이 아이는 제가 음, 완도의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, 이 아이는 에스피인데요. 이 아이가 아 너무 꼬질이었는데 일 년 지났거든요. 그랬더니 잎장이 이렇게 오그라들고 있잖아요. 가운데 잎장이 나오면서. 그래서 아, 이 아이가 이런 모습으로 크는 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너무 싱그러워요. 이 아이는 연두색이거든요. 라인은 지금 조금씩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고요. 너무너무 꼬질이어서 미워서 한쪽 구석에 처박아 놨는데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네요. 이 아이도 봄 되면 제가 다시 어떻게 성장을 하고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올려볼게요. 이 아이도 이런 쌍둥이 화분에 제가 식재를 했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올펫, 올펫 찍었나? 안 찍었는지 모르겠네. 순서대로 안 해서. 이 아이 목대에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빠글거리고 있잖아요. 목대에서 다 올라온 건데, 어, 이 엄마 몸에 어, 잎장을 저는 가끔씩 목대 있는 아이들은 떼주는 편이거든요. 그러면 이게 목대에서 빠글빠글 올라와요. 요렇게 올라오고 있죠. 이 많이 컸어요. 이게 다 목대에서 올라온 아이예요. 이렇게 이봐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심심하고 이러면 잎장 목대 있는 아이들 밑에 잎장 한두 개씩 떼주고 이래 하면은 이렇게 빠그리가 된답니다. 오늘은 이것으로 제 영상을 마치고요. 음, 다음에 또 한번 다른 아이들 올려보도록 할게요. 새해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